이번에
응,
2024년도 6월
응, 응.
연애운이 급하게 상승하는 띠 탑3.
연애운이 좀 좋은 탑3?
선생님 봤을 때, 점으로 봤을 때 좀 어떻게 어떤 띠가 좀 연애운이 있는지.
응. 아, 조금 길이라도, 연애의 길이라도 열리는 형국.
양력 6월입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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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다음 달이죠.
응. 우선은 첫 번째는 나는 쥐띠.
쥐띠?
헤어졌던 분들, 무언가 이제 재회를 조금 바라시는 분들, 근데 말질을 잘못하면 안 돼.
오,
예를 들어 내가, 예를 들어 내가 싸운 이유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.
이빨 터는 거?
헤어짐의 이유들이 분명히 있는데 또 그 말이 나와서 또 그거 갖다 싸우거나 이러면 좀 힘들어.
음,
새로운 연인도 들어올 기회가 있고 재회의 운도 열려있는 게 쥐띠인데 주둥이를 조심해라. <laughs> 다시 재회하고 싶으면 주둥이를 조심해야지.
아닥해라.
똑같은 이유로 또 싸우면은, 아, 얘는 이래서 안 돼 하고 재회가 힘들어져. 그리고 두 번째에는 양띠. 무언가 나의 인기가 올라가는데 내가 늘 얘기하는 게 인기가 올라가는 그 달이나 그 해에는 밖에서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언행에만 조금 조심을 하면 되는데, 아니 연병하고 집에만 있는데 무슨 연애운을 바래. 어? 집구석에서 무슨 연애운을 바라냐고. <laughs> 조금 나가서 돌아댕기셔.
그러면 연애운이 온다?
응. 아유, 꽃도 피고 지금 딱 좋잖아. 이제 곧, 응, 응.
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이야기하신 게 쥐띠,
지금 양띠.
양띠, 그 다음에 뭐예요?
응. 그 다음 마지막으로 호랑이띠.
호랑이띠? 오,
이분들은, 호랑이띠 같은 분들은 이게 연애운이라기보다는 내가 조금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 있어서 누군가 나한테 많이 좀 찾아오는 귀인이 들거나 이런 꿈. 그 중에서도 물론 내가 한 사람 잡아가지고 연애를 할 수 있겠지만은 재물로 조금 부르셨으면 좋겠어. 연애운보다는. 그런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일로서 조금 엮거나 이런 것들을 좀 머리를 좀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다.
음. 일단 쥐, 양,
쥐, 양, 호랑이.